안녕하세요. 집보는 형제 지평TV입니다. 요즘 서울로의 편입을 두고 시끄러운 곳이 있죠. 바로 김포입니다. 김포시는 서울, 고양, 파주, 인천 전역과 가까운 이점이 있어서 아파트 시장에서도 신규 공급이 될 때마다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나 고촌은 김포시 안에서도 서울이 가장 가까운 대규모 주거지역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곳은 신곡 6지구 도시개발 사업으로 공급되는 대단지 아파트로 총 1297가구가 분양 중에 있는 고촌센트럴자이 아파트입니다. 먼저 타입별 내부 영상을 잠시 보시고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ree as a bird in the sky, that is what you are. Breathe and you know you're alive. Feel the beat of your heart. Well, life is a crazy way of turning everything upside down. So move with the time that you have, the world will keep spinning round. Don't wait for tomorrow, live for today. Keep chasing the sunshine and go out and play. Listen, I wanna be there with you no matter where you go. Life is a table for two, and we're starting the show. Well, I'm gonna spread my wings and fly so high up above the clouds. You know that time doesn't wait for your dreams. We're living right here and now. Don't wait for tomorrow. Live for today. Keep chasing the sunshine and go out and play. Are you ready for it? Better take your shot and score and do the things that you wanna do, yeah.
'Cause this time is the right time, baby, you're the star and this is all about you. Don't wait for tomorrow, live for today. Keep on chasing the sunshine and go out and play. You know, don't wait for tomorrow. Live for today.
고촌센트럴자이 아파트의 위치는 행정상 주소 신곡리 995-2번지 일대입니다. 도시개발 사업에 의한 환지 방식으로 조성되는 택지지구이고 인근에는 이미 입주한 캐슬앤 파빌리에시티와 수기마을이 있습니다. 총 17개 동이 들어설 예정이고 지하 2층에서 16층까지로 설계됩니다. 세대당 1.35대에 달하는 주차 공간이 마련되고 전 세대가 남향 위주의 배치로 판상형이 전체의 70% 가까이 차지합니다. 타워형 역시 GS건설 브랜드 자이다운 실용성 중심의 설계가 돋보여집니다. 입주민 편의시설의 경우 카페와 라운지, 골프 연습장, 사우나, 독서실과 도서관, 피트니스 클럽의 GX룸까지 설계되어 운동과 교육, 문화 공간이 풍부하게 갖춰질 예정입니다. 각 동마다 두 가지 평형대가 라인별로 혼합되어 있는데요. 전용 63 타입부터 105 타입까지 소형에서 대형 평면이 골고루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타입은 84 타입인데요. 어딜 가나 요즘 선호도가 가장 높은 타입이라 이 부분이 반영된 것 같습니다. 63 타입과 76 타입은 판상형과 타워형으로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모델하우스에서 직접 비교하시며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판상형은 소형 타입이지만 팬트리와 드레스룸까지 공간 활용이 뛰어난 부분이 특징인데요. 이 때문에 넓은 다용도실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76 타입은 알파룸이 있고 일반적으로 30평대에서는 잘 볼 수 없는 구조입니다. 84 타입은 주력 평형으로 와이드한 드레스룸과 디귿자형 주방이 실사용자의 많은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넓은 알파룸으로 방을 4개까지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타워형의 경우에는 안방의 프라이빗 부분이 강조되어 특별함까지 더해집니다. 마지막 105 타입을 살펴보겠습니다. 총 161가구가 공급 중인 대형 타입으로 판상형 4bay 구조입니다. 내부 영상에서 확인해 보셨듯이 광폭거실과 주방이 확장되어 실평수보다 훨씬 넓은 공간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고촌센트럴자이 아파트의 주변과 지역 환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촌센트럴자이 아파트는 신곡 도시개발사업 A3 블럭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브랜드타운을 완성하는 대규모 주택개발 사업으로 주변에 약 8천여 세대가 입주해 있고 이곳이 마지막 공급지입니다. 또 고촌 안에서도 가장 서울과 인접한 핵심 입지라 할 수 있고 김포대로와 골드라인을 통해 서울 도심으로도 편리하게 진출할 수 있습니다. 마곡지구가 가까워 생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고 김포대로를 통하면 차량으로 10분대, 반경 1.1km에는 골드라인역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골드라인을 타면 여의도까지 3분대로 이동할 수 있는데요.
앞으로 이어지는 5호선의 연장 호재로 지역적 가치가 더욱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은 교육 환경을 중시하죠. 고촌센트럴자이 아파트 주변에는 보름초, 신곡중과 같이 도보학군도 예정되어 있고 다수의 학원가 역시 잘 형성되어 있어 유리한 교육 환경을 갖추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과 롯데몰 등 생활 편의시설도 인접해서 쇼핑, 문화생활이 풍부한 지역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김포시는 지난 2018년 이후로 인구수와 세대수가 모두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서울과의 인접성은 높지만 부족한 교통망이 저평가되었던 과거에서 이제는 서울 생활권으로 교통망이 확장되면서 꾸준한 인구 유입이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인구 유입으로 지역의 가치는 높아지고 신축 아파트에 대한 투자성이나 가격 저항력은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나 실입주 수요자 모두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고촌 센트럴자이 주변에는 복합 개발 사업이 대규모로 추진될 계획이 있는데요. 도시개발법이 재개정되면서 이전에 어려움을 겪었던 각 호재들이 하나씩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신곡리, 풍곡리 일대 약 47만 제곱미터 규모의 지구 개발을 통해 정보 및 문화 콘텐츠 기술 등 향후 첨단 산업으로 각광받는 업무지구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보통 경기권은 서울과 거리가 멀수록 자산 가격이 하락하는 동향을 보이는데요. 김포시의 아파트 가격 범위를 보면 평당 1,300만 원부터 2천만 원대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한강 신도시나 구도심의 경우 일부 단지가 높은 가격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2년간 분양 물량이 없었기 때문에 오랜만에 공급되는 신축 아파트의 가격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고촌센트럴자이 아파트의 경우 분양가는 63 타입은 5억 6천만 원대부터 76 타입은 6억 7천만 원대부터이고 84 타입은 7억 2천만 원대부터 105 타입은 9억 900만 원부터 공급 중에 있다고 합니다. 전매 제한 기간이 6개월로 적용되어 등기 전 분양권 전매 역시 가능한데요. 자세한 정보는 지평TV로 연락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